네, 유남입니다. 등반 마지막 리플인데요. 여기서 우라라를 맞아버리니까 상황이 이상하게 돼버리더라고요. 표전을 그냥 박았으면은 모르겠는데 데스감이 이제 필드 개체를 치워버리니까 파괴가 진행되지 않는 상황에서 이제 필드 남아버리는 이상한 상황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게 되었고, 상대는 기도로 들어가는 거에 우라라 했더니 다행히 이제 멈춰졌습니다. 남은 패가 이제 추가로 전개가 어려운 패였던 거겠죠. 성공. 소드 이후에 엔리치까지 이제 이상 없고, 보통은 그쵸, 시오스에 박죠. 레이스로 추가로 이어가고, 자기 할 수 있는 엔리치가 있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어가고 했더니 이제 서렌더. 여기까지 이제 아무것도 없었고, 시오스가 파괴된 거에 의해서 양을 그냥 특수로 내리고 트윈 드래곤에 의해서 일소로 더 맛있게 가져갈 수 있는 엔리치나 그런 거가 쓸까 하다가 페인 우라문 내리는 게 또 골치 아프다 생각이 들어서 그냥 우라문 일소로 내려갔습니다. 여기까지 내오고 해문 발동에 넘기고, 가능하면은 명예왕은 상대 페인을 쓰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벨이 나오는데 곰파티를 받고 들어가면서 체인을 마지막에 마법에 걸어주니까 이제 페노가 이제 체인을 걸지 못하고 이제 그대로 파괴당하는.
이게 드로우를 맞아서 그 드로우를 맞았을 때 대처는 원하는 카드를 묘지에 묻고 그 다음에 퍼오는 건데, 그래서 이제 퍼오고 파티 회수하고 본파티를 굳이 안 써도 되겠다 싶어서 예, 했는데, 이렇게 할 거면 사실 그 쿠로시프로 넘어가서 가는 쪽이 좀 더 맞았었던 것 같은데 이때는 당시는 생각이 안 났어요. 무효하고 신전 발동에 깨주고 COC까지는 뭐 예, 정해진 거였고, 원폰이 있어서 사실 살았던 건데 여기서는 사실 필드가 있어가지고 파괴 기믹을 한번 굴릴 수 있으면은 그대로 이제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라 예, 썼던 메이스지만 이제 살려서 꺼내고 파괴가 됐기 때문에 양이 나올 수 있었고, 그래서 트윈 드래곤이 나오면서 쿠로시프랑 같이 예, 기믹을 터트리는. 다음에 이제 승급전이 된 이제 영상인데요. 이제 뭐 증지 케어도 되고 이제 벨포도 하나 피할 수 있고 종파가 잡혔죠. 대수감을 써서라도 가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었어요. 예. 근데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고, NH를 퍼온 거는 이제 다음에 턴 받고 나서 이제 초동으로 쓰려고. 상대가 이유를 모르겠어요. 왜 지명제를 먼저 받고 시작을 했는지. 예. 그래서 서드에 이제 오라를 박았고, 엔치 내리고 파괴가 되면서 개체가 늘어나니까 이제 상대 surrender. 이거는 이제 승급전이 될 뻔한, 아, 승급 완료가 될 뻔한 이제 영상인데요. 이제 그 저희 커뮤니티에도 남겼지만 후공을 잡으니까 뭔가 살짝 밀리는 느낌이, 물론 이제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근데 뭐 제 숙련도 미스인지 아니면 패가 잘 안 잡혔었던 건지, 아무튼 성공이었으면은 우라라 일소의 대수감을 했어야 되는 그런 패인데 상대는 날렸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됐고요. 기도까지 우라라 참지 않았던 거는 한번 노려봤던 거거든요. 이제 추가적으로 패가 다른 게 아니고 현사나 이런 쪽으로 일소를 필요로 하는 패면은 이쪽에 박는 게 어떤가 싶어서 했었는데, 네. 고블린 일소 잘체에 이제 견제 다 박아서 surrender 했습니다. 소드에 증지까지 맞아서 추가적으로 개체를 더 안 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영향 박히는 것까지는 뭐 어쩔 수 없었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파괴까지 들어갔지만 이제 상대는 이제 기믹이 여전히 있어서 그래서 아직 일소를 안 썼거든요. 그 다음에 내려온 게 화토불. 네, 그래서 네, surrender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다 보고 맞았나?
네, 그렇게 해서 어제 그 등반을 마무리했었고, 아쉽게 졌던 것들도 있다고 생각이 좀 들어서 예, 그냥 판수로 성공 잡히기 게임을 했던 거 아닌가 생각이 좀 듭니다. 덱리는 그 한번 바꾼 구축에서 이제 그대로 고정해서 썼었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rating도 바로 한 판 했었었는데 그냥 성공 잡고 상대보다 제 카드가 더 많아서 그냥 첫 턴에 이겼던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Rating도 이번에도 항상 1600 이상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플레이하고 영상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낙인에 대해서도 플레이를 해보고 싶은데 덱구축이 뭔가 뾰족한 게 생각이 나지 않아서 좀 고민 중에 있어요. 뭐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까지 할게요.